아, 오늘 또 MC를 맡게 되셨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상당히 설렙니다.
아,
그리고 한국 문신전 MC를 맡게 됐는데 별도의 큐 카드가 없더라고.
그래?
그래서 싹 다 제가 좋아하는 프리스타일입니다.
프리스타일 또 자신 있으시잖아요.
아, 그럼요. 저쪽 부분에서는 이제 여기 모델분들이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다 오셔가지고 작품 평가를 받고 저가 이제 인터뷰 같은 거 하고 그런 역할로 이제 참여를 하게 되고.
아, 오늘 살짝 옆에서 거드는 거들남이시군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유명한 타투이스트 행님들께서 심사위원으로 이제 저기 앉아 계시고 총 200 몇십 분의 그 모델분들이 참가하십니다. 공동 MC를 보게 된 요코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 좀 잘 부탁드립니다.
예, 여기, 많이 떨 거예요.
<laughs>
예.
혹시 핸드폰 뭐예요? 애플이에요?
애플.
아, 동영 씨한테 그 명단 동기화 넣어주세요. 명단 동기화 해달라고.
화이팅.
제가 나가는 건 아니고 모델이에요. 크리에이티브.
근데 아직 딱쟁이가 조금 덜 졌네요.
다 나은 거예요.
우와.
아, 다 나은 건가요?
네.
아, 예.
저도 반성하게 됩니다.
예.
타마한테 타투 받던 영상이 있는데 아직 미완성이에요. <laughs>
많아요.
관리를 너무 안 해요. 그 문신전 MC OOTD 소개 좀 해주세요.
고심을 많이 했습니다. 뭔가 나시를 입어야 되나 아니면 뭘 입어야 되나 하다가 그래도 깃이 달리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오픈 카라 셔츠를 입었는데 이제 섹시하게 플레이보이 이런 잡지 이미지처럼 막 박힌 위켄더스 콜라보 제품을 입었고요. 데님 팬츠, 신발은
마시고 올라왔어요.
덱터 마틴으로 살짝 이제 구두 같은 느낌 깔끔하게 해줬습니다. 기세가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의 각오 한마디.
한국을 대표하는 문신 행사에서 MC를 맡게 된 만큼 남들이 얘기하죠. 저의 긍정적인 바이브가 좋다고. 이런 이제 타투판도 조금 더 이제 긍정적인 이미지가 좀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마인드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긍투, 긍투.
안녕하세요. 저번에 이어 이번에도 MC를 맡게 된 요코.
박영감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만족스럽습니까? 너무 이쁩니다. 그러면 이제 이쪽에 서 계셔주시면
인기가 너무 시선 강탈하셔가지고 멋있는 가면 쓰고 오셔서
타투 한 번만 보여주세요.
더워가지고 아 맞아, 너무 덥겠다. 잠깐 버벅거려도 잠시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맨 처음에 1시간 반 동안 제가 얼을 탔는데요, 여러분. 요코님이 열심히 나서줘가지고 메꿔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알코올 부스터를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아, 나도 소주 필요해.
<laughs> 수릉이 형님 맥주 한 캔 갖다 줬습니다.
난 맥주로 안 돼.
저 원래 말 잘 안 하거든요. 오늘 너무 <laughs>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을 너무 많이 해요.
이러고 나면 집 가면 기 빨리는 스타일이에요?
원래 사람 이렇게 많은 데를 안 와요. 일은 돌아다니는데.
페스티벌이나 이런 데 안 가요?
네, 안 가요.
오늘의 우승 후보님.
아니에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너무 쟁쟁한 사람들 많아가지고.
오늘의 각오 한마디.
아, 몰라요. 떨려요, 지금.
오늘의 올드 스쿨 부분 심사위원님 어떤 기준으로 이제 심사에 응해주실 건지.
아이고. 제가 봤을 때 제 스타일인 타투로 심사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형님이 곧 합정으로 이사를 오신다 그러셔가지고 네,
아, 예, 같은 주민으로 예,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같이 더키커피에서 오목으로 커피빵도 하고.
아, 예, 걸어서 한 5분 걸리더라고요.
아, 진짜 가깝네. 완전 동네 주민. 작업실도 합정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이브가 싹 바뀌겠는데요. 강남에서 합정으로 넘어오는 거.
아, 또 런닝 뛰어갖고 같이 뛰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거 너무 좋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말 주변이 없어서. 감사합니다.
그럼 타투 name이 반갑습니다.
알린입니다, 알린.
<laughs> 여러분, 올드 스쿨 분야 13년 동안 하고 계신 형님입니다.
더 대단하신 분들 많아요.
아유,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우승 후보십니다.
선물 주세요.
<laughs>
따고 가게요 빨리. 지금 부산 가야 돼.
지난번에 제가 이제 호랑이 러그 샀었던, 이번에 또 올드 스쿨 분야의 심사위원으로 함께 하시게 되셨죠.
네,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올해 또 심사 맡게 되어서 너무 재밌는 자리 추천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어떤 기준으로 이번에 뽑으실 건가요?
그냥 제가 느꼈을 때 제가 여태까지 올드 스쿨을 사랑하는 마음으로서 가장 부합하고 잘한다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1등, 2등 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화이팅!
상인이 작품? 이번에 또 우승 후보. 그때 뭐였죠? 동메달이었나요, 그때?
2등, 2등, 2등.
아, 그때 2등, 은메달.
2등 했습니다. 예, 예. 오늘도 뭔가 약간 콩의 냄새가 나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콩상인 되면 안 되는데. 올해 1등 해야죠, 올해 1등.
멋있다. 이거는 총 작업 기간이 얼마나 소요됐나요?
요거는 한 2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2달 정도. 8에서 10회 정도? 8에서 10회 정도 나눠서 작업했고요. 급하게 좀 빨리 하려고 이제 타이트하게 잡은 거고, 원래대로면 더 오래 걸리긴 하죠.
참는 사람도 하는 사람도 되게 리스펙합니다.
아니, 이 친구가 너무 잘 참아줘서.
<laughs> 어땠어요? 한 판 하시는데?
너무 좋았어요. 삼성이 형님이 워낙 스킬이 좋으셔서 참을만 했어요.
아, 버틸만 했다. 네. 오늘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해.
오, 이거 맛있다. 그리고 상인이는 없지만 저 러그 하나 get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만한 사이즈 러그가 65,000원입니다. 집 현관에다가 딱 깔아놓기 딱이야.
이건 지금 금액이 어떻게 되나요?
아, 지금 15만 원입니다.
<laughs> 저 그때 개이득 받네요. <laughs>
첫 번째가 최고예요, 무조건.
그쵸? 완전
금액이 정확하게 측정되지 않았을 때가 베스트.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얜 트롤인가요?
네, 맞아요. 트롤.
이거 트롤로 하나 기념품을 하나 챙겨가겠습니다.
진짜요? 감사합니다.
입금 완료.
MC 고생하셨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저희 샵 커피가 올드 스쿨 1등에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아, 그러니까요. 간지가 있었어요.
아, 진짜요?
아, 작업물이 멋있으니까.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것도 하나 건졌어요.
아, 이거 제가 디자인한 거.
아, 그래요?
네. 저 박영감님 팔로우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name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Instagram 레드립 타투라고 박영감님하고 팔로우.
네. 아, 저도 하겠습니다.
저 팔로우하고 계신데요?
그러네.
서로 맞팔 사이였네요. 이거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랑 집이 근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그거 맞죠? 그 미용실 앞에서.
아, 네네.
그죠, 그죠. 근데 저희가 처음에 어디서 뵀었죠?
미카 누나한테 작업 받으실 때 저가 안양에 그 뉴클리어 샵 있었거든요.
네. 네. 아, 근이 형네 맞아.
아, 네네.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때 이제 뵀는데 그때 빡빡이었어가지고.
네, 저희 팔로우 했어요.
아, 네, 저는 했어요.
<laughs> 저도.
아, 저 나중에 해주세요.
저희 올드 스쿨 다음으로 이제 한국 전통 부분, 이번에는 신인과 경력자 부분 구별 없이 같이 진행됩니다.
어쩌다가 이런 타투를 선택하게 되셨어요?
한국을 사랑하는 애국자입니다.
우리나라를 위해 한마디.
대한민국 만세!
예.
아, 안녕하세요.
기함. 아! 여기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글을 많이 좋아해 주세요.
옷이 뭐지? 와, 섹시하다.
오늘의 컨셉.
한국의 미. 우와, 너무 아프겠는데?
퍼포먼스가 너무 좋았는데 두상 아프셨겠어요?
아, 좀 아팠습니다.
어떻게 버티셨는지.
그냥 이 악물고 버텼죠.
오늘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어떠십니까? 이런 이제 일반인으로서 걸어 나오시기 쉽지 않았을 텐데.
되게 긴장되는 자리입니다. 타투가 조금 많이 나이 많으신 분들한테 조금 좋은 인식을 받겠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기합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저랑 눈 맞으신 분. 하나, 둘, 셋. 용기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1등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귀여운 거 눈이 많이 좋습니다.
귀여운 분이 많이 달라고 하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첫날 마지막 타임이 남았는데요. 보통 행사라는 게 지연의 연속 아닙니까? 원래 끝나야 할 시간이 7시 5분이었는데 지금이 이제 7시 50분이거든요. 9시쯤 아마 끝나지 않을까라고 추측됩니다. 오랜만에 얼굴 본 아는 동생입니다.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인천 살고 있는 28살 김현재입니다.
<laughs> 작업물들 보고 하니까 그 막 와닿는 게 막 그런 게 있어?
되게 많았어요. 보고 배우는 게 되게 많았어요.
그럼 이제 선배님들께 한마디. <laughs>
금방 따라잡겠습니다. <laughs>
오늘 고생 너무 많았습니다.
아, 어지러워. 내일도 있어. 이 생각해보세요.
수롱대장님, 첫날자 후기 한번 얘기해주세요.
주최하신 분 옆에 있어서 너무 힘들고 지쳐요. 그래도 오늘 물건을 많이 팔아서 거의 다 팔았어요.
와,
네, 어저께는 이거 뭐 하셨어요? 죄송해요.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한국문신전 이틀차고요. 요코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타투이스트였다가 지금은 아닌 일반인입니다.
지금 되게 다양한 활동을 준비하고 계시다고.
맞아요. 지금 mermaiding이라고 인어 옷 입고 수영하는 거 그거 강사 과정 중에 있고요. 헤어 메이크업.
이틀차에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제도 이어서 오늘도 오신 분들 많을 텐데 또 양일 참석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제 어떠셨나요?
어제 첫날이라서 너무 긴장됐었는데 두 번째 날도 똑같이 긴장되네요.
아, 그럼요. 저도 올라올 때마다 적응 안 되고 긴장됩니다. 저는 MC를 맡게 된 요코라고 하고요.
MC를 맡게 된 박영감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서 프로레슬링 단체 AKW에서 동시엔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포스가 남달라. 자, 그럼 이거 걸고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타투이스트 분들이 되게 의자에 오래 앉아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활동량이 좀 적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요즘 러닝도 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근 일주일 그 건강 앱에서 내가 이제 제일 많이 걸었다, 내가 가장 많이 걸은 것 같다, 일주일 평균 10,200회 나왔습니다. 11,599, 11,874.
와, 여기 뭐야, 지난 일주일간 뭘 하셨길래 이렇게.
식당에서 서빙 같이 하고 있어요.
아, 열심히 일하시느라 또 많이 걸으셨구나. 아. <laughs>
감사합니다.
친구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이거 아직 안 나왔죠?
아직 1등이 많아요.
아, 많구나.
네.
해자네. 그럼 저는 느낌상 이럴 때 끝에 거.
오, 3등.
아, 똑같네. 3등이 맞나봐요. <laughs> 종이 찢는 거.
아, 뜯기.
뜯기.
나 어제 했던 거 같은데?
어제 했어요? 근데 이것도 들고 가서 하면 또 해주시겠지? <laughs> 여러분, 제가 3등 된 게 아쉬워가지고 요코님 보고 1등 뽑으라고 데려가고 있습니다.
나 어제 4등 뽑았는데.
제가 친구 모셔왔습니다.
저 어제 했어요. <laughs>
다시 처음 하는 느낌으로.
오늘은 착장이 다르니까.
맞아, 착장이 다르니까. 제가 이제 궁금해서 그런데 타투 잉크는 좋은 거의 기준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단은 염료 자체도 너무 많고요, 종류가. 그 중에서 많이 알고 계시는 중금속, 사람 몸에 안 좋은 성분을 제일 낮추고 색깔을 제일 잘 낼 수 있는 거, 그게 제일 좋은 잉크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크라켄 잉크에 대해서 소개 한번 해주시자면.
일단은 소개보다는 그냥 드리고 싶었던 말씀 하나만 좀 드려도 되나요?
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저희 나라가 타투가 불법으로 있는데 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 저희 국내 아티스트님들이 해외에서 저희 나라에도 이런 타투가 있다, 이런 타투이스트들이 있다를 보여주셔가지고 저희가 조금 더 그 인기에 편승해서 한국이란 나라의 프리미엄으로 출시한 것 같아서 감사한 마음으로 더 좋은 품질, 네, 더 좋은 성분 잉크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바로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이러다가 1등 되면 어떡해?
완전 럭키 걸.
<laughs>
<laughs> 나 완전 똥손인데. 이거다.
아, 한번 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잡상인 기자님.
아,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현장 첫 심사를 마쳤는데 오늘 어떻습니까?
아, 일단 저는 어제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 결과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요. <laughs> 농담이고 어제보다도 뭔가 좀 이틀차 되니까 조금 더 진행도 스무스해진 기분이 들고 되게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그 진행이 많이 늘으셨던데?
아, 또 이틀 차인데 또 열심히 하셔야죠. <laughs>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이팅!
아이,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목포에서 올라온 김유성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올해 93년생입니다.
저랑 동갑입니다. 친구 반가워. <laughs> 친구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정말 좋은 행사 같아요. 제가 촌놈이라 이런 걸 잘 못합니다.
작업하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한 8개월 정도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 없었습니까?
많이 있었죠. <laughs> 너무 아파가지고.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연년생 아들 두 엄마예요.
연년생 아이를 둔 엄마라고 합니다. 타투하는 데는 얼마나 걸리셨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분 올라오실게요.
하고 싶은 말이 한마디만 하신다면? 젖꼭지가 제일 아팠어요. 미래에 등한판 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조언을 해준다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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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여러분, 지금 이제 8시 반이고요. 문신전 행사 이틀차 마무리를 잘 지었습니다. 요코님 덕분에 별탈 없이 잘 끝낼 수 있지 않았나.
<laughs> 그리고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시간 delay가 또 많이 안 됐어요. 거의 제 시간에 끝났어요.
맞아, 맞아. 첫날보단 둘째 날이라서 진행하시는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다 너무 스무스하게 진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우리 영광의 트로피 한번 자랑 한번 합시다.
MC도 상을 주셨어요. 야.
언제 이런 거 저희가 또 받아봅니까? 이렇게 문신에 대한 인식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나아졌으면 좋겠고, 영상 보시는 분들 막 악플 막 다시기보다는 그냥 이런 행사들도 있구나 싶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구독, 구독.
<laughs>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쿠스쿠스.